안녕하십니까? 매너 도서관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해 주신 카톡 매너, 톡 매너에 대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거나 매너 도서관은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내용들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준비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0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카톡을 하면서 가장 불쾌했던 일이 무엇인가 설문조사를 했더니요. 자기 문자를 읽고 답을 안 하는 읽고 씹기랍니다. 그래서 1, 10 이렇게 표현을 한답니다. 제가 발음이 힘들어서 씹기 이렇게만 표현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가 답을 의도적으로 안 하는 경우도 있지만 깜빡하고 답을 하려다가 무슨 일이 있어서 답을 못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중에 답을 하실 때 답이 늦어서 미안했다고 먼저 사과를 하고 시작을 하시거나 혹은 당장 답을 할 수 없을 때는 상대방에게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말고 나중에 답을 할게 라고 이렇게 먼저 문자를 보내두면 상대방이 오해하지 않고 기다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괜히 쓸데없이 자꾸 보내오는 사람들 있죠. 이거 진짜 공해입니다. 그런 사람에 대해서까지 일일이 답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래도 몇 번 보내오면 한번 문자 잘 받고 있습니다 라고 할 정도만 메시지를 보내도 되는 관계도 있고요. 그건 여러분들께서 적당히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언어 예절입니다. 100번을 강조해도 과함이 없지요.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얼굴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고 문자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특히나 경어라든가 존댓말 씁니다, 요 이런 경어들 특별히 잘 선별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나는 이런 거 있죠. 왜 요자하고 여자가 좌판에 따라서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분명히 안녕하세요 라고 타이핑을 해서 보냈는데 안녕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요인 줄은 아는데 그래도 그 문자를 읽다 보면 이상하게 저쪽 남쪽 사투리로 표현하자면 거시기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타이핑하고 보내기를 하시기 전에 내가 맞춤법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발송을 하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오타 자주 납니다. 그래도 웬만하면 보내기 전에 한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이렇게 잘못 보냈을 때는 여러분들이 얼른 그 삭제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요즘은 그 삭제 버튼이 생겨서 아, 이거 문자 잘못됐다 싶으면 얼른 빨리 삭제하면 되기 때문에 참 요긴한 버튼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이거 너무 기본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필요도 없지만 너무 이른 시간이거나 너무 늦은 시간에 카톡 보내는 건 삼가해야 되겠죠. 그런데 요즘은 무음 설정 시간을 세팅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녁 10시부터 아침 6시까지라든가 이렇게 해서 그 시간에는 알람이 울리지 않도록 무음 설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끔 새벽에 언니 자요 하고 이렇게 카톡 오는 후배들이 몇 명 있었습니다. 저는 한번 잠을 깨면 다시 잠을 못 자는 편이기 때문에 정말 괴로웠기 때문에 몇 번 그러고 나서부터는 그런 사람들은 <laughs> 무음 처리를 다 해둡니다. 그 다음에는요, 네 번째로는 업무를 하시는 분들, 퇴근 후나 주말에 그 업무상 관계자나 또 그 상사분이 카톡하는 경우들 상당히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이제 그런 경우에 그 직원들 입장에서는 정말 괴로운 그 카톡이 될 거고요. 또 상사분이나 그 관계자분께서는 부득이, 정말 부득이 그런 경우에 보내실 때는 퇴근 후인데 정말 미안합니다 라든가 주말인데 미안합니다, 이렇게 앞에 좀 간단하게 미안하다는 서두를 꺼내고 하시면 조금은 그래도 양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고요. 웬만하면 그 주말이나 또 퇴근 후에는 업무상의 카톡은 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좋은 매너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전 관심도 없고 가기도 싫은데 단톡방에 막 자동으로 어느 순간에 막 초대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그러면 그냥 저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경우에는 나가게 하면 되는데 나가도 또 초대하고 또 초대하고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 초대 금지 설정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 기능을 활용해서 설정 해놓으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는요, 그 좋은 영상, 좋은 글들, 본인이 생각하실 때 그런 거를 많은 사람들한테 공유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그런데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파일이 크면 다운받는데 데이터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데이터 알뜰하게 쓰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고려해야 될 사항일 것 같고요. 그 좋은 글들이 본인한테 좋지만 이게 과연 상대방들도 나만큼 좋게 느낄까, 이런 것도 한 번쯤은 고려하신 다음에 엄선해서 골라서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한테도 이렇게 이게 뭐지? 이런 것들이 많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좀 마음이 불편하죠. 이게 답을 안 드릴 수도 없고 드릴 수도 없고 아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식이나 손주들 너무 예뻐갖고 자랑하느라고 사진들을 막 여러 장 보내는 경우들이 있어요. 당사자들한테 너무 예쁘지만 상대방들한테는 너무 많이 보내면 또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배려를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요, 단톡방 예절입니다. 여러분들 단톡방 몇 개씩 안 갖고 계시는 분들 거의 없으시죠? 그런데 이제 이 단톡방은 여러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막 수시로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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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리다 보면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단톡방은 그냥 의뢰 무음 처리 해놓고 하시면 새벽에 울리든 밤 12시에 울리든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단톡방에서는 개인적인 이야기라든가 또 남의 사생활 이야기 같은 거 피하시는 건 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정치나 종교 이야기도 피하시는 것도 알고 계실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 단톡방에서 나가고 싶어요. 이 단톡방 본인이 한동안 활동을 했는데 그럴 경우에 무조건 팍 나가기를 해버리면 그 단톡방 주인이 좀 마음이 불편하거나 섭섭하거나 그 단톡방 분위기가 좀 이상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갈 때 나가는 인사 한마디라도 하고 이렇게 나가시면 좀 서로 간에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요, 친구나 연인 사이 그리고 비즈니스하는 관계에서도 그냥 관계를 끊으면서 카톡으로 그냥 띠롱 하나 보내버리고는 끝나려고 하는 분들이 계세요. 인간관계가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닌데 이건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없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물론 전화 통화로 하기가 좀 곤란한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인간관계를 끊을 때는 전화로 혹은 정말 정중한 그런 어떤 부득이한 사정으로 전화를 못한다는 정중한 문자 그런 거로다가 어떤 인간관계를 맺어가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가능하면 만나서 헤어지자고 하거나 끝내자고 하거나 아니면 최소한 전화통화로 하시는 것이 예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본인은 길게 정성스럽게 문자를 보냈어요. 그런데 상대방은 오오 이렇게 알았다는 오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면 좀 맥이 빠지죠. 물론 상대방이 원치 않는 걸 보냈을 때는 감수를 하셔야 되죠. 그렇지만은 가령 저 같은 경우에 상대방이 뭘 물어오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성껏 이렇게 댓글을 준비해서 보내는데 상대방은 너무 시큰둥하게 어떤 경우에는 정말 답도 없거나 그런 무례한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방과의 어떤 관계냐에 따라서 때로는 좀 본인도 정성스러운 답글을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예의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요. 그 영상통화 있지 않습니까? 가족 간에는 영상통화하고 연인 간이나 가까운 사이에는 영상통화를 하게 되는데요. 그런 사이도 아닌데 갑자기 훅 하고 영상통화가 걸려오는 <laughs> 경우가 있어요. 제가 집에서 편안한 옷을 입고 있거나 식사를 하고 있거나 이럴 때 오면 곤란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통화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사이가 아니라면 제가 영상통화를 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먼저 의사를 타진한 다음에 걸어주시는 것이 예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셨던 카톡 매너 제가 이렇게 10가지로 정리해 봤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셨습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힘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너도서관이었습니다.